올해 독감 주사, 삼가 백신만 맞는 이유. 이번 독감 예방주사 예전과 다릅니다. 작년까지 사가였는데 올해는 다시 삼가 백신으로 바뀌었어요. 왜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올라갑니다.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올해 무료 접종에 사용되는 독감 백신은 삼가입니다. A형 이 종과 B형 일 종, 총 세 가지 바이러스를 예방하죠. 이전 사가 백신은 B형을 하나 더 포함했지만 WHO 분석에 따르면 올해 유행 예상주는 이미 삼가에 포함된 빅토리아 계열 B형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즉, 사가보다 삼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올해 유행주에 맞춰 최적화된 겁니다. 무료 접종 대상 만 육십오 세 이상, 임신부, 어린이. 접종 시기 시월에서 십일월 초. 효과 지속기간 약 육 개월 내년 봄까지. 주의사항 열이 있거나 알레르기 반응 이력 있을 시 연기. 올해 독감은 삼가 백신이면 충분합니다. 늦기 전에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에서 접종하세요. 이번 겨울 면역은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. 구독하셔서 건강정보 챙기시길 바랍니다.